45도, 45도. 이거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처음 연습할 때 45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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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5도. 이걸 계속 연습하세요. 45도, 45도. 이렇게. 그러면 방향이 정확해져요. 자, 이제는 공 위치를 설명을 드릴게요. 공 위치는 이게 이제 골프 공이에요. 이게 골프 공이면 딱 내 엄지발가락 쪽에, 엄지발가락에서 여기 왼쪽 눈하고 엄지발가락 사이에 놓는 게 우선 초보자들은 좋습니다. 이게 왼쪽에 올수록 여기 보시면 엄지발가락에서 여기 눈 요 정도, 왼쪽에 올수록 공이 조금 편안히 떠지고 그래요. 근데 공을 왼쪽에 놓으면 공이 오른쪽으로 갑니다. 자기가 조금 쓰는 방법도 조금 터득은 해야 돼요. 그리고 너무 이게 처음에 초보를 안 맞는다 그러면 공을 이쪽으로 와서 오른쪽 눈에 두세요. 오른쪽 눈에. 오른쪽 눈에 놓고 탕 치면은 방향이 정확해. 그래서 짧은 거리는 오른쪽 눈에 놓고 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거는 회원님들이 각자 틀리기 때문에 연습을 조금 한번 이렇게 여기 내 눈에, 오른쪽 눈에 탁 놓고 다시요. 방향이 너무 안 맞으신 분은 거꾸로 오른쪽 눈에 놓고 탁 치시면 이게 조금 방향 맞추기가 쉬워요. 근데 결국 왼쪽으로 조금 간 다음에 나중에 공을 살짝 띄워서 치면서 탕 이렇게만 칠 거예요. 자, 겨드랑이 수건 안 떨어뜨리고 칠 겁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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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시면은 공이 딱 내가 원하는 방향과 원하는 거리를 가게 됩니다. 이해 가셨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번에는 찍어 치는 거예요. 이제 너무 방향이 자꾸 오른쪽으로 많이 가시는 분들은, 자, 오른쪽으로 자꾸 가시는 분들은, 오른쪽으로 공이 자꾸 가시는 분들은 공을 오른 눈에 놓으세요. 오른 눈에, 오른쪽 눈에 놓고 겨드랑이 붙이고 이렇게 해서 오른쪽에 놓고 공을 탕 치는 식으로. 요거는 사실은 회원님 꼭 두 가지 같이 연습해 보세요. 오른쪽 눈에 놓고 땅 찍어 치듯이 겨드랑이 이렇게 해서 탕, 내 등으로 몸 전체로 똥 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몸 전체로 통 이렇게. 이제 방향이 정확한 거예요. 이렇게 나가면.